절망의 끝에 다다른 펀에게 모든 영광을.
곧 나옴. 진짜예요. 비키니 타자랑 같이 나온다네요. 아니, 비키니 타지아는 좀 그치.
이런 곳에서 난 기회가
나 비키니 타지아는 제가 좀 그래요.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개울로 가봐.
타지아 전설 스킨 출시해줘. 다음 시 여름 시즌에 타지아 스킨 나올 거임.
새 작업 공간을 찾아볼까?
안간부. 뭐야?
느낌이 아니야.
나 스페이스바 누르지 않았냐? 나 왜 공장임? 여기 어디요?
많은 영감이 자연물에서 나오지.
아니, 여기 어디에요? 이거 버그 아니?
새 작업 공간을 찾아볼까?
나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야, 나 제 버그, 아이씨, 죽었다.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작업에 필요한 소재가 있는데 못하게.
근데 키아라라서 죽진 않을 것 같기도 하고. 평생 맞으면 죽긴 하겠다만. 6렙 찍으셨나? 죽었다 이러면.
마주치지 않았으면
가족 하나? 오케이, 됐어. 아유, <laughs> 은근슬쩍 던져요, 이 사람아.
잠깐. 생존자를 전부 이리 주변을 잘 살펴봐.
뭘 켰는데?
여러분 실험작이 볼까?
홀리 쉣.
마침 음식 재료가 있는데 한번 모닥불에서 만들어볼래?
아니요.
이젠 나도 너를 볼 수 있어.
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력이 높아질 거야.
<laughs>
몇 가지 추천해줄게.
어리, 전부 이리로. 고생을 알아도
뭘 대충 해. <laughs> 부계도 완전 찍을 거야. 만점이 더블.
느낌이 아니야.
완전 두 개 찍을 겁니다.
너희들이 필요해. 내 마스터피스를 보여주지.
응, 워낙 터지면 죽일 거야.
내가 모두 돌아와.
이 친구야. 그건 좀 아니지 않아? 권피타임 가지라고 하는 거지. 곤란한데?
근데 방금은 왜 저런 플레이를 한 건지 난 이해가 안 가겠니.
이제 내가
그냥
이제 숨고 싶은 생각은 없어. 두 번 다시 깨지진 마.
아니, 내 궁, 아니, 나 궁이 좀.
모두 돌아와.
그냥 어차피 죽은 건데, 이 사람.
보여주지. 이런 걸 만들어서 어쩌려고. 나 고자인가?
타자 버프 좀요.
모두 돌아와.
인종.
빠져나오지 못할걸?
요즘 타자 재미도 없는데, 이거 성능은 사실 뭐 구리진 않은데 그냥 재미가 없어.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
패턴이 똑같아져가지고 패시브 평타 너프 먹고 진입하는 방식이 결국 예열을 안 하면 이제 진입을 할 수가 없어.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봐.
개씨 악마 똥이야.
예전에 나에게나 어울리는 곳이.
아, 제발 형
두 번 다시 깨지진 마.
이 빛이 우리의 희망이 되기를.
모두 돌아와.
시원하게 해줘.
조금만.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너희들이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봐. 나 차례야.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해봐.
모두 돌아와.
알고 있어. 한심하긴. 그래,
너희들이 필요해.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길을 잃고 나서야 보이는 것들이지. 너희들이 필요해. 너희들이 필요해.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씨발 내 생나.
좋아, 좋아. 이대로만 하자고. 어때? 이제 정신이 좀 들어?
아, 살긴 사셨잖아. 사출은 안 당했어. 안 사출 안 당하고 뭐 생나 뺏긴 거 정도면 할만하지 뭐.
빛이여.
으악, 내 생나가 공주의 LG였는데.
갈바.
모두 돌아와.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신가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내가 고이 모셔둔 우리 공주님의 생나가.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조금만 해요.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잘 해야겠는데요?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봐.
혈당이 좀 떨어지네요.
빛이요.
아니면
들어주세요. 조금만 참으세요.
영원한 실험작이라고 할까? 날 무너뜨리지 마. 너희들이 필요해. 전부 이리로.
알파가 나타났어.
빠져나오지 못할걸?
필살기 공격을 조심해.
날 무너뜨리지 마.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네, 알겠어요.
이해했어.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의학의 힘으로 치료할 수 없는 상처도 있어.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그제야 이름을 붙일 가치가 생겼군.
특수 재료가 들어가면
네, 페소는 템이 구려요. 타즈한테.
알려줘.
있는지 그대로야.
타즈하는 뭐 이속이 중요한 건 아니라서, 그리고 페르소나에 달려있는 이속을 이용하는 일이 적어서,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전부 이리로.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그 쿠티 페소 가면 이 템트리에 좀 제한이 생겨. 성범이 안 가보다.
빛이요.
누구도 쉽게 빠져나. 모두 돌아와.
조금만 참으세요.
너희들이 필요해.
나아질 거야.
가고 싶으면 가도 되는데 전 안 좋아해요.
참 아름다운 곳이야. 그렇지?
밝아져라.
여기가 어디라고.
누구세요? 니야?
저기 깔끔할 거야.
난
피가 좀 튈 거예요.
절가다. 뭐야, 안 따져 있는데?
약이라면 사람이 평생 그립지 않겠어.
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곳이 있어.
이거 뭐 싸우는 거 아니야?
날 무너뜨릴 순 없어.
아닌가?
너희들이 필요해.
생략해? 생략해야지.
이럴 때일수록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던지기로 잘할까? 또 정신 차리는 게 좋겠죠?
모두 돌아와. 너희들이 필요해.
발목을 잡을 것이다.
내가 준비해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모두 돌아와.
발목을 잡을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봐.
다음에 또 놀자. 이보다 든든한 선수가 없네요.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슬슬 이미지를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와, 멋져요.
혈당이 좀 떨어지네요. 안녕. 그 물 너머는 어때? 이젠 나도 너희를 볼 수 있어.
네, 알겠어요.
왜 안 도망가지? 살려고 계셔?
여긴 네가 있을 곳이 아니야. 어림없.
빛이 떨어지면 위험해요. 빛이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전부 이리로.
정말
말해봐.
걱정하지 못할
미사일.
나도 같이 놀고 싶은데 아쉽다.
세상에서 잊혀지기 좋은 곳이야.
밝아져라.
여긴 모두 돌아와. 잡아놔야겠는데요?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미사일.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야 이름을 붙일 가치가 생겼군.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약이라면 사람이 평생 지지
선택의 기로
오메가야, 흡수기 공격을
않겠어.
어디로 갈 것인가?
준비해.
잔상 속에 나도 행복한 모양이
여기가 아프신가요? 잡아놔야겠는데요.
말해봐.
있으면 좋으려나.
깔끔할 거야.
전부 이리로.
연습을 도와주세요.
그게 좋겠어요. 그게 좋겠어요.
두 번 모두 돌아와.
깔끔할 거야.
너희들이 필요해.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엉덩이를 빼야겠어. 좋아. 내가 잡은 이미지 그대로야.
그게 좋겠어요.
그새 해이해진 건가? 너희들이 필요해. 전부 이리로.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알고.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이젠 나도 너희를 볼 수 있어.
오멘. 먹고 내릴 시간도 되긴 하겠다.
약이라면 차라리 평생 죽지 않겠어.
저까지 오는 건 오버고. 병원 가셔야지.
제가 곁에 있을게요.
네, 알겠어요.
날 무너뜨릴 순 없어.
떨어지면 위험해요.
이거 좀 귀엽네. 동계도 이거 쓸까냐? 따봉콧.
같이 가요.
우리 저기로 가봐요.
이젠 나도 너희를 볼 수 있어.
잠시 쉬어가죠.
잔상 속에 나도 행복한 모양이네.
어?
내 고통도 치료할 수 없는
떨어졌어.
아니 뭐 영만쌤이 1코어야?
너희들이 필요할 때
제 기도가 하늘에 닿기를.
내가 견뎌왔던 고통
이제 좀 나을 거예요. 떨어지면 위험해요.
모두 돌아와. 모두 돌아와.
치유해드릴게요.
날 무너뜨릴 순 없어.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나도 같이 놀고 싶은데 아쉽다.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아 무슨 미스릴들이 영만쌤 템을 다 뺏었어?
이런 짓을 했을까?
나도 같이 놀고 싶은데 아쉽다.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천불기로 모두 돌아와.
위험 임무르니 각별히 주의해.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봐.
<laughs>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한때 내가 잘못된 거라 믿은 적이 있었어.
혈당이 좀 떨어지네요.
벌써 지치다니.
잠시 쉬어가죠.
혈당이 좀 떨어지네요. 혈당이 좀 떨어지네요.
그게 좋겠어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정신 바짝 차려야 해.
잠시 쉬어가죠.
나고자인가?
빠람빰빰.
선택의 기로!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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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뭘 쓰든 간에 뭐 다 쓸만할 것 같은데.
한때 내가 잘못된 거라 믿은 적이 있었어. 이 섬이 더 이상 망가질 일은 없겠네.
변검 가는 게 <laughs> 아니 전 샬롯한테 변검은 좀 에반데. 안 가. 음, 캐시가 변검 있지 않나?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오케이. <laughs>
모두 돌아와. 모두 돌아와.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
어, 뭐 저거.
이 섬이 더 이상 망가질 일은 없겠네. 두 번
인사행.
너희들이 필요해.
봉합해야겠어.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봐. 괜찮은 아마도 이런 있었을까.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봐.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What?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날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봐.
저길 밝혀줘. 모두일수록 신중하게.
내가 어떤 삶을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조금 지쳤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봐.
제가 곁에 있을게요.
전부 이리로. 전부 이리로.
도망가면 안 돼.
피날레의 시간.
같이 가요.
어, 씨발.
그게 좋겠어요.
아이, 강학교 악마 똥 나오게 못 맞췄네, 이거. 내가.
이 섬이 더 이상 망가질 일은 없겠네.
아, 타자 오랜만에 하니까.
더 강해져서 와야겠죠.
여기는 너희들이 필요해.
야, 아무 생각 없이 강학교 던지게 되네.
보다 선수가 없네요.
좀 집중해서 던지자. 진짜 대충 한다, 나. 아, 그래, 대충 하나. 아, 왔어.
치유 밝아져라. 살짝만 열어볼게요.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아, 성의있게 던지자.
저길 밝혀줘.
뭐야.
깔끔할 거야.
어림없.
좀 나을 거예요. 더 강해져서 와야겠죠?
좀.
보다 든든한 선수가 없네요.
하나 씹었나?
탐욕과 낙천주의가 낳은 이상이군.
조금 지쳤어요.
역시.
우리 저기로 가봐요.
어,
미소만 드리려고 들었는데
지금 치유해드릴게요.
오케이.
저길 밝혀줘.
타자 악마똥 별로네.
두 번 다시 깨지지는 않아.
웬만하면 안 해야겠다.
조금 지쳤어요.
몇 번 가면 계절이 나한테 이런 짓을 했을까.
저길 밝혀줘. 어딜수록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내가 견뎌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살짝만 열어볼게요.
전부 이리로.
그게 좋겠어요.
너희들이 필요해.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살짝만 열어볼게요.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알죠?
아, 조금 지쳤어요.
나고자인가?
잠시 쉬어가죠.
벌써 지치다니.
빛이요.
저 스테인드 글라스는 스티커잖아. 좋아. 내가 잡은 이미지 그대로야. 쓸만한 걸 갖고 있네.
우리 저기로 가봐요.
난 싫은 말이야.
네, 알겠어요.
야, 이 실대기 좀 지워봐.
저길 밝혀줘.
어, 뭐야 이거.
그냥 우울한 느낌이 드네. 시간을 너무 잡아먹었어.
20킬? 많이 넘었다.
걱정 안 둬.
잠시 쉬면서 정비하자.
누구보다 잘할 자신 있으니까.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쉴 시간은 더 이상 없을 거야.
이거 쟤네.
더 이상 안전한 곳이 많지 않아.
이젠 움직여야 해.
같이 가요.
내가 알려주는 지역으로 이동해보자.
상처가 심해요.
이제 자리를 옮겨야겠어. 완벽한 삶을 연기하는 무대 감옥이군.
잠시 휴식을 취해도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다시 싸워야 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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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내가 준비했던 것은 맛보여줄게.
나도 선수 아쉽다. 선수들 너무 긴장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전부 이리로.
어?
아신가요?
잠깐만.
날라갔네?
아직 팝콘 안 가져왔는데.
뭐야.
밝아져라.
잘해야겠는데요?
같이 가요.
너희들이 필요해.
절망을 물리치기를.
전부 이리로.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말해봐.
잠깐만 그대로 계세요.
전부 이리로.
들어주세요.
두 번.
조금 나을 거예요.
말해봐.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
자, 이제 슬슬 애가 타겠죠, 우리 선수들.
아고자인가?
혼자서 다 죽일 셈인가요, 우리 선수? 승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음,
미세먼지리려고 지었나 보네. 쓸만한 걸 갖고 있네.
음, 음. 말해봐. <laughs> 이터를 지배하는 게 누구야? 한동그라미오. GG.
가장